네.
지금 작업실 가고 있어요.
네. 작업실.
아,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
잘 못하네.
되는 일도 있고 안 되는 일도 있고 쉽지 않네요. 근데 또 하나 안 되면 또 좋은 일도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지금 잠을 잘 못 자가지고.
잠을 왜 못 잤어?
잠?
더워 더워갖고.
아니, 스트레스 때문에.
아, 이, 요새 일이 일이 문제가
아, 제가 네, 이 사업하기가 쉽지 않아요. 제가 요즘 두 가지 자아가 있는데 하나의 자아는 싸움닭이고요.
힘들죠 요새.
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온순한 양이고요. 이 클라이언트에 따라서 두 가지 자아 중에 선택해서 살다 보니까 자아 충돌이 좀 있어가지고 쉽지 않아요.
그쵸. 이 회사 생활이라는 게 자기대로 살 수가 없는 거니까.
네.
네, 그런 그러다 번아웃 오는 거 같고 사람들.
그러면 안 되니까 이 번아웃 오면은 큰일 납니다.
그 싸움 딱 좀 해줘야 좀 해소가 되죠.
아, 쌈닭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안 하면은 네, 더, 더 해결이 안 되고 골이 깊어지는 경험을 몇 번 해가지고 예, 사업할 때는 예, 싸움닭 모드 전환이 필수다.
그쵸. 안 하면은
이, 이 싸움에 끼어 들어갈 준비가 항시 되어 있어야 된다.
한국이 유독 싸우는 걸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, 저는.
아, 맞아요. 그런 것도 있어요.
화내, 화를 내고 그 욕, 욕을 해야 좀 이제 이, 이 대화를 한다 그래야 되나?
그러니까요.
겁, 겁을 먹, 겁을 줘야 뭘 하는 것 같은 게 좀 있어요.
이게 또, 또,
그건 어딜 가나 있긴 한 문화니까.
맞아요.
한국만 그런 게 아니고.
지금 전쟁도 심하고 자연재해도 심하고 이 숭숭하지만 또 지구 한켠 한켠에서는 또 잘 해보자 평화의 움직임이 있으니 저는 그걸 믿고 괜찮으시겠지.
네.
어, 아, 지금 하품하시네요?
아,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갖고 내려갔네, 이게.
아, 예.
말차 원액.
원해가 아니라 원해가
으.
도레이 스파이.
말차를 먹었더니 이런 카페트가 생겼네요. 갑자기. 음, 음, 특이합니다. 좀 원주민들이 만든 것 같은데.
이렇게 배틀하고 있는.
음, 배틀하는 사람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, 예,
이게 너무 웃겨. 이거 생, 이 생긴 게 웃겨.
보, 보, 보찜도 있고, 어, 뭔, 뭔지 모르겠고, 엄마랑 애기도 있고, 예, 새, 새 커플도 있고, 뭐 말 타는 애기도 있고, 양, 소 끌고 가는 것도 있고,
이렇게 다 생겼어. 어, 애기. 걔 소 맞아?
옥수수도 있고,
얘 그냥 악마 같은데? 몬스터.
신기한 카페트네요.
아, 여기 이거 한 사람의 얼굴이 까만가 보다. 그러니까 얼굴, 사람이, 어, 사람이 다 까매.
흑인이 만들었나?
헉, 이거 애기였어.
예쁘네.
애기 침대였어.
어허. 얼굴이 다 까맣네.
응. 동물이랑 사람은 다 까맣지.
이건 뭐야?
몰라.
소 같은데, 소?
소? 뿔이 있는데?